예, 안녕하세요. 이준석입니다. 오늘은 여기 한남동에 있는 그 원래 아이돌 공연하는 곳이죠. 블루스퀘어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 네, 사실 지난 한 주 굉장히 파란만장했습니다. 우선 통합당의 지지율이 역전 추이를 보이는 모양새가 처음에 나온다 하는 얘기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팔 일오 집회를 통해 가지고 전광훈 목사와 그리고 강경보수 집단 쪽에 이제 이 책임을 지우려는 민주당 쪽의 시도가 굉장히 있습니다. 근데 우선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미래통합당은 과거의 자유한국당과 다른 지점이 여기입니다. 특정 교단이 주도하는, 특정 교회가 주도하는, 그리고 강경보수 성향의 사람들이 주도하는 집회에 저희가 뭐 가지 말아라 이런 것도 좀 오버지만은 절대 당 차원에서 참여하지 않는다는 것이 지금 저희 입장이거든요. 자, 보세요. 지금 대한민국에서 제가 몇 번 지적한 적이 있지만은 문재인 정부의 하락세라는 것은 이제 불을 보듯 뻔합니다. 예. 왜냐, 문재인 정부가 사 년 차가 되어가지고 새로운 정책을 추진하기는 어려운데 지금까지 했던 것들의 이제 성적표를 받아들이는 시기인데 이 성적표가 좋게 나올 건덕지가 하나도 없잖아요. 이번에 수해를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아, 태양광이라는 것도 진짜 무턱대고 저 사람들이 시작한 거구나. 그렇게 환경 자연 부르짖더니만은 결국은 산사태가 그렇게 많이 나고 이번에 또 이제 뭐 태양광 시설 중에 이 퍼센트만 뭐 문제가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조선일보에서 전력거래소의 데이터를 보니까 태양광 발전소 중에 약 삼백 군데 정도가 발전 생산량이 영이 되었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그 말은 산사태가 나지 않았더라도 뭔가 변압기라든지 아니면 뭐 그러니까 인버터라든지 여러 가지 장비에서 문제가 생겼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 전력 수급이라는 거는 가장 중요한 것이 우선 안정성입니다. 네. 잘 생각해보면 비가 많이 오면 태양광은 대부분 무용지물이 되어버리는데, 자, 여름에 비가 많이 올 때 태양광이 무용지물이 된다? 그럼 여름에 에어컨 틀고 어떻게 합니까? 전력수요가 가장 올라갈 때가 여름일 텐데. 그러니까 저는 이런 면을 보면서 전혀 동떨어진 전력 정책을 만들려고 했던 이 사람들, 이 사람들이 과학적으로 이걸 판단하려고 그러면은 바보가 아닌 이상 미리 알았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이렇게까지 무리를 하면서 태양광 정책을 밀어붙였던 것 이면에는 굉장히 부도덕한 어떤 이유가 자리 잡고 있지 않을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되는 겁니다. 왜냐? 자, 이번에 이렇게 집중호우를 겪고 나니까 산사태 때문에, 산사태 때문에 우선 자연은 파괴되는 거죠. 그리고 전력도 생산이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죠. 비가 오는데 해가 어디 납니까? 전력이 잘 생산 안 되고. 자, 그러면 이 과정에서 태양광 정책을 밀어붙이면서 돈을 번 사람은 딱 두 개입니다. 자, 태양광 건설하고 설치하는 업자들. 요즘도 인터넷 하다 보면요, 광고에 막 뜹니다. 일 메가와트 설치하는데 얼마, 팔 킬로와트 설치하는데 얼마, 투자금 얼마, 이렇게 해가지고 온라인 광고 뜨거든요. 이 설치업자들은 설치하고 나면 돈 받고 땡이에요, 그냥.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돈을 벌었겠죠.
그리고 그 패널이라는 거, 그 설치업자들이 싸게 싸게 공급받으려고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대부분 중국산 패널이라는 걸 쓰게 돼 있거든요. 그런 경우 중국산 패널 만들고 중국산 인버터 만들고 이런 중국 업체들 많이 이득 받겠죠. 그러니까 저는 이 태양광 정책을 통해 가지고 이득 본 두 개의 주체, 결국 중국의 저가 태양광 제조업체들과 그리고 그걸 설치한 업체들, 이 설비 업체들은 또 중간에 협동조합의 형태로 들어가 있는 사람도 있고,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앞으로 정권이 만약 바뀌게 된다면은 어떤 사람들이 이런 사업을 주도해가지고 자연은 깎여나가고 전력 수급은 불안정해지는 상황 속에서 돈을 벌었는지 챙겨봐야 됩니다. 우리가 항상 무엇이든 의심가는 정황이 있다 그러면은 이 의심가는 행동을 통해 가지고 돈을 번 사람이 누구냐, 수익을 본 사람이 누구냐 살펴보면은 보통 문제가 되는 지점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수해를 보면서 물난리 때문에 고생하신 분도 많고 하겠지만은 앞으로 우리가 나라 바로 세우기 위해 가지고는 이런 지점 끝까지 한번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게 됩니다. 제가 그리고 지난주쯤에, 지난주쯤에 얘기했던 게 뭐냐면은 통합당이 아무것도 한 것도 없는데 지지율이 오르는 거는 정말 불안한 거다, 위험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랬더니만은 엄청나게 이제 저한테 또 이제 평소부터 저를 싫어하시던 분들이 야, 이준석이 나가가지고 내부 총질을 한다 이렇게 하는데 이게 왜 내부 총질입니까? 그 상황에서 굉장히 정확한 진단이었던 거예요. 딱 일주일 지나면 나오잖아요. 자, 통합당의 지지율이 오르자마자 슬금슬금 나오는 주장이 뭡니까? 강경보수 세력이 또 그리고 선거 부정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이 자기 목소리 강하게 낸답시고 팔 일오에 시위도 하고 또 지금 계속 발언하고 이러는 거 아닙니까? 보면은 저는 이런 움직임에 대해 가지고 통합당이 끊지 못하고 제어를 하지 못하면은 예전에 조국 사태 때 지지율 확 올랐다가 팍 꺼지는 것처럼 똑같은 국면을 겪을 가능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아예 이제 체질적으로 개선하는 게 중요하다 보기 때문에 아무것도 한 일 없이 문재인 정부에 대한 반사 어쨌든 이익으로 이렇게 지지율이 오른 상황에서는 더욱더 자세를 낮추고 조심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한 일이 없는 거에서 그럼 아무것도 한 일이 있는 걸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지난주에 그래가지고 우리 통합당에서 정강정책을 개정하는 부분이 나왔고요. 안보나 다른 문제보다도 경제, 복지의 문제를 더 윗순위에 끌어올린 그런 정강정책입니다. 정강정책의 내용이 개별적으로 뭐냐보다 정강정책 보시는 법은 순서가 어떻게 되는지 보면 돼요. 정강정책 보통 순서를 보면은 우리 원래 통합당 같은 경우에는 안보, 한미동맹 그런 게 앞에 나오고 뒤에 이제 경제정책, 복지정책이 나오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천십이 년에 저랑 김종인 비대위원이 그 당시에 그 정강정책 개정 특위를 했었어요. 예, 그런데 그때는 저희가 복지나 아니면 민생 아젠다를 위로 끌어올리는 게 있었죠. 자, 그 다음에 지금 다시 이천이십팔 년 만에 이제 미래통합당 한 게 뭐냐면 다시 한번 그런 경제 아젠다를 위로 끌어올리는 거죠. 그러니까 국민의 삶과 닿아 있는 부분을 끌어올리는 거고, 저는 이런 부분이 분명히 효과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이천십이 년에도 그런 정강정책 개정과 더불어서 당의 여러 가지 메시지를 경제, 민생, 복지 이런 쪽으로 내면서 그 총선과 대선에서 연달아 승리했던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내실 있는 변화가 기반이 되어가지고 지지율이 오르는 거는 굉장히 안정적일 것이다, 나중에. 하지만 만약에 지금 문재인 정부 실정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반사작용으로 지지율이 오르는 것을 즐기고 슬근슬근 또 강경보수의 메시지가 나오기 시작하면요. 그러면 문재인 정부의 태양광 산사태에 무너지듯이 아주 위험한 상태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도 여러분들이 아마 보셔야 될 것이, 자, 제가 지난, 지지난주쯤에요. 제가 여러분께 생생정치 시청자분들께 전달했던 게 뭐냐면은 급진론적인 생각, 한 방에 문재인 정부를 뒤엎겠다는 생각에 빠지면 안 된다. 예. 지금도 보면은 문재인 정부는 뭐 탄핵으로 아니면 부정선거 담론으로 뒤엎어가지고 당장 끌어내려야 된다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가능하다면은 저는 이미 제가 그 길로 갔을 겁니다, 보면은. 근데 지금 시점에서 그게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것을 이루기 위해 가지고는 천천히 결과를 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최근에 여러분 생생정치 시청자분들이 그 가장 그래도 통쾌한 메시지를 내는 셀럽이 누구라 보십니까? 제가 요즘 에스엔에스도 안 하고 이러다 보니까 제 말이 기사화되는 경우는 드물고요. 진중권 교수가 하는 말들이 하나하나 기사화되고 이런 상황인데, 진중권 교수가 최근에 그 낸 메시지들 한번 살펴보십시오. 저는 여기에 어느 정도 중도층의 향배가 달려있다 보는 것이, 진중권 교수가 안철수 대표랑 이제 엮여가지고 철권 토크던가요? 이렇게 유튜브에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는데, 저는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 봅니다. 진중권 교수랑은 제가 뭐 사적으로도 교류하고 하지만은, 진중권 교수 같은 사람이 만약에 미래통합당을 야권의 대안으로 인식하고 적극적으로 지지하기 시작하면은 저는 그때는 대선이고 서울시장 선거는 해볼 필요도 없이 우리가 이긴다 이렇게 봅니다. 근데 지금 딱 진중권 교수같이 애초에 태생적으로 진보적 성향을 띄었고, 다만 문재인 정부의 패거리주의에 굉장히 싫증난 사람들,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안으로서 아니면 그래도 같이 얘기해볼 사람으로서 안철수 대표 같은 중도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에게 가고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봐야 될 건 뭐냐면은 진중권 교수가 가장 그러면 불쾌하게 여기는 지점이 무엇이었냐 얘기했지만은 결국엔 강경보수의 목소리들이 미래통합당의 주류가 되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하는 것이거든요. 저는 그렇다면 이 국면에 있어가지고 미래통합당의 지지자들이라면은 굉장히 전략적인 판단을 해야 된다. 결국에는 강경한 목소리가 굉장히 커 보이지만은 실제로 저 목소리를 바탕으로 했을 때 떨어져 나가는 표가 더 많다는 것을 인지하기 시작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해서 집권을 해서도 국가를 그런 강경보수의 메시지로 운영할 수도 없어요. 왜냐면은 자, 그분들이 좋아하는 게 뭐냐면 굉장히 이론적인 거거든요. 이념적인 것들. 그리고 적대적 논리라는 겁니다. 자, 민주당에서 매번 토착왜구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국민을 분열로 가르려고 하다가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한계성이 드러나고 있는 것인데, 강경보수의 메시지대로 나라를 운영하면 뭐냐면요, 또다시 빨갱이 이론으로 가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자, 빨갱이론이라는 거는 반국가적인 행위를 하는 그런 사람들을 굉장히 좁혀가지고 그 사람들을 격리시키는데 그 방법론이 있는 것이지, 대한민국의 절반, 내가 마음에 안 드는 절반을 빨갱이라고 몰아붙이기 시작하잖아요. 어느 순간에는 그 절반이 반발을 하게 됩니다. 예, 그게 정권에 상당한 부담으로 돌아오는 것이거든요. 자, 민주당이 지금 하고 있는 과오가 그거예요. 대한민국의 본인들을 불편하게 생각하는 절반을 무조건 다 토착왜구로 몰아버리고 그런 것 때문에 지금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가 집권을 한다 하더라도 이런 국민 분열적 메시지를 내는 것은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지금 시점에 문재인 대통령이 최재성 정무수석을 통해 가지고 김종인 비대위원장에게 뭐 지나가는 말로 형식상의 문제는 있습니다만은 여야 영수회담을 이제 사실상 제안한 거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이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형식의 측면에 있어서 우선 제안하는 방식도 그렇고 형식에 있어서 굉장히 까다롭게 나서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이해해야 되실 게 뭐냐면요. 자, 작년쯤에 이제 이런 그 회담을 하자고 했을 때 그때는 뭐 사 플러스 원인이 해가지고 오 당 대표인가 이렇게 청와대 갔을 거예요. 그때 문재인 대통령이 황교안 대표랑 뭐 손학규 대표랑 심상정 다 만나가지고 자, 나온, 나온 다음에 끝난 다음에 무슨 논의가 있었는지에 대한 기사보다 더 강하게 나왔던 게 뭐냐면은 문재인 대통령이 싸우는 황교안 대표와 손학규 대표를 말렸다, 뭐 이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무슨 조정자 역할을 하는 것처럼 거기 나온 거죠. 그게 그 당시에 황교안 대표 입장에서는 수가 얕았다는 거예요. 그때 사실 황교안 대표는 가가지고 대통령과 여야 영수로서 전국 현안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때로는 또 강한 메시지도 전달하고 이렇게 하고 싶었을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괜히 손학규 대표가 끼니까 무슨 상황이 생기는 거냐면은 손학규 대표가 그때 기사로 뭐라 그랬냐면은 내가 정치 선배로서 인생 선배로서 거기에 대해서 조언을 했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그런 얘기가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형식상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였거든요. 거기에 낚인 거죠. 그러니까 저는 이번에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형식에 대해 가지고 굉장히 까다롭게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요. 사실 뭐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의제를 코로나로 좁히자 그랬어요. 근데 코로나에 대해서 방역도 있고 뭐 경제도 있고 뭐 추경도 있고 이런 건데 김종인 위원장이 대통령이랑 방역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겠습니까? 아니죠. 코로나라는 틀에 있어가지고 경제를 어떻게 운영할 것이냐에 대해 가지고 대통령에게 제안을 하려 할 거예요. 근데 경제라는 분야에 있어가지고 김종인 비대위원장과 문재인 대통령은 그 급수 차이가 거의 뭐 제가 봤을 때는 상대도 안 됩니다. 예, 태권도의 띠로 비유하자면은 저는 문재인 대통령은 뭐 아직까지 그 품띠나 검은 띠를 따지 못한 상태고요. 김종인 비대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박정희 정부 시절부터 해가지고 국가의 굵직굵직한 경제정책을 다뤄왔고 그 안에 성공적인 정책들이 많았기 때문에 거의 태권도 구단 수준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아무리 참모들의 조언을 듣는다 하더라도 김종인 비대위원장과 경제에 대해 가지고 좁혀가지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무조건 우위를 보일 수밖에 없는 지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유도해 나가는 것이 통합당에 유리한 것이죠. 결국에는 문재인 대통령이 이번에 사실상 영수회담을 제안한 배경은 무엇이냐? 저는 친노 친문 정권, 노무현 문재인 정권은 결국에는 같은 길을 걷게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먼저 초기에 굉장히 본인들이 도덕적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상대방을 적폐로 몰고 상대방을 악으로 묘사하는 것으로 정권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일, 이 년 가다가 자, 정책적으로 완전히 능력이 없음을 증명해 보여요. 노무현 정부 때도 보면은 국제적으로 그 경제성장률 이런 거에 비해 가지고 그때 엄청난 경제 호황기였음에도 불구하고 평균보다 결코 낮지 못한 그런 성적표를 보내줬죠. 자, 그러다가 굉장히 교조적으로 정책을 펼치다가 종부세 논란을 겪으면서 부동산 정책에 있어서 거의 파멸적인 국면을 맞습니다. 아니, 대한민국 국민들이 뭐 복지로서 일 년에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오십만 원 더 받고 이런 문제보다도 그렇게 받아가지고 나중에 경제정책 잘못해가지고 내 집값이 일, 이억 정도 사야 되는데 집값이 일, 이억 정도 뛰어버리면은 손해본 거예요. 오십만 원 더 받아가지고 집값 일억 더 내야 되면 무슨 그게 이득이겠습니까? 서민층 입장에서 날벼락이죠. 그러니까 그런 패턴을 겪어서 지지율이 내려가고 막판에는 정치가 무너집니다. 자, 저 집단은 정치적으로 네 편 내 편을 갈라가지고 그 안에서도 내 편한테만 수혜를 주고 같은 당이지만 내 편이 아닌 사람들은 철저하게 탄압하기 때문에 나중에 그러면은 노무현 정부도 그렇고 문재인 정부도 그렇고 상황이 안 좋아지면은 저쪽 당 내에 자기 편이 아닌 사람들이 반기를 듭니다. 예. 그래가지고 지지율이 더 하락하고 정치도 이제 망가져가는 과정을 겪게 되는데, 그러다가 일순간에 노무현 정부에 생각했던 것처럼 갑자기 한나라당에 뜬금없이 대연정을 제안합니다. 아, 우리 도저히 못하겠으니까 이제 너희도 장관 몇 명 보내고 총리도 하고 뭐 이렇게 대연정을 해보자 이렇게 얘기하는데, 생각해보세요. 그 당시에 한나라당도 아니 이렇게 망해가지고 지금까지 다 이런 오만 가지 삽질을 다 해놓았는데 이걸 뒤치다꺼리 하는 것보다는 정권을 가져와가지고 우리가 새롭게 하는 게 낫지 않겠냐 이런 생각하게 돼 있거든요. 자, 문재인 정부 보세요. 지금 문재인 정부가 경제에 있어가지고 해놨던 수많은 정책들, 주 오십이 시간부터 이런 뭐 최저임금도 그렇고 이런 것들, 그 폐해가 워낙 크기 때문에 이것을 바로 잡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문재인 정부 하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협치를 야당에게 이야기한다 하더라도 야당의 지도자들은 선뜻 동의하기도 어려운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미래통합당 지도부가 이번에 원구성할 때 열여덟 개 상임위 중에 일곱 개 받으라는 식으로 이제 얘따 떡이나 줄게 이런 식으로 이해하는 것을 받지 않았던 것이 굉장히 주요했던 게 뭐냐면은, 만약에 미래통합당이 그때 받아들였다면은 예결위랑 국토위를 받았을 거예요.
자, 예결위가 뭡니까? 추경에 대한 부분을 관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국토위가 뭡니까? 부동산 정책에 대해 가지고 영향 행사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 두 가지에 대해 가지고 미래통합당이 당론을 뭔가를 반대하고 상임위원장을 먹어가지고 이제 거기서 반대를 하게 되면은 분명히 자기들의 부동산 정책 실패, 경제 정책 실패에 대해 가지고 미래통합당이 반대해서 그렇다라고 얘기했을 거예요. 자, 그리고 만약에 상임위원장을 받아가지고 혹시 협조했다 그러면은 본인들 실패한 다음에도 봐라, 니네도 동의하지 않았냐 이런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젊은 사람들이 보통 얘기하는 게 뭐냐면 가불기라고 하거든요. 가드가 불가능한, 그러니까 방어가 불가능한 기술이라고 하는 건데, 만약에 상임위원장을 받았으면은 여당 정책에 동조해도 니네가 동조하지 않았냐라고 우리한테 책임을 씌웠을 것이고, 동조하지 않아도 야당 때문이다라고 우리한테 책임을 씌웠을 것이고, 이런 가불기에는 걸려들지 않는 것이 정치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종인 비대위에서 굉장히 훌륭한 선택을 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고요. 앞으로 그래가지고 저는 아마 아까 친노 친문은 같은 계열이기 때문에 대연정까지는 아니더라도 비슷한 식으로 어떻게든 의사결정 구조를 같이 나누고 권력을 나누자는 식으로 제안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는 길지 않을 거라 봐요. 올해 안으로 그런 제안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봤거든요. 근데 뭐 그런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미래통합당에서는 심지어 국회 가져가야 되는 거고요. 제가 생생정치 시청자분들한테 김종인 비대위 체제가 자리를 잡게 되면은 전당대회를 하지 않고 바로 대선주자 선출로 갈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해드렸는데요. 그게 서서히 가시화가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당대회 해봤자 어차피 그 전당대회 선출된 대표는 그 다음에 대선주자가 선출되면은 대선주자가 당무 우선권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당대표 역할도 하게 되는데 쓸모없는 당대표가 돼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지점을 아마 보고 있는 건데, 저는 김종인 비대위 처음에 출범하기 전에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우려를 하셨고 중간 과정에서도 성향이 맞지 않는 분들이 굉장히 공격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 와서 보시면은 저랑 심재철 대표 그리고 정미경 최고위원이 왜 김종인 비대위 체계밖에 답이 없다고 생각하는지 아마 아실 겁니다. 그리고 이 기조를 저희가 한 일 년 정도 이어갈 수 있다고 한다면은, 지금 내년 사월이 아니라 한 일 년 정도만 더 이어갈 수 있다고 한다면은 저희는 대선에서 무조건 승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김종인 비대위에 대해 가지고 제가 말했던 건 지금까지는 하지도 않았는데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지지율이 오른 거예요. 이제 하기 시작하면 본격적으로 더 지지율이 오르고 국민들이 미래통합당에게 지지를 보낼 겁니다. 그 결과를 보시면은 아, 왜 이래서 사람들이 김종인 김종인 하는구나 하는 걸 알게 되실 겁니다. 한 주 동안 코로나 조심하시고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